왼쪽으로 자면 몸에 생기는 기적 같은 변화 네 가지. 자고 일어나면 몸이 불편하시죠? 자세만 바꿔도 건강이 달라집니다. 의사들이 극찬하는 수면 자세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첫째, 소화가 잘 됩니다. 왼쪽으로 자면 위장이 아래로 향해서 음식물이 소화되기 쉬워요. 속이 더불룩하거나 역류성 식도염 있을 시 왼쪽으로 자면 증상이 완화되고 소화 기능이 좋아져서 아침에 속이 편합니다. 둘째, 심장이 편안해집니다. 심장이 왼쪽에 있어서 왼쪽으로 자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심장에 무리가 안 가요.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으면 왼쪽 수면 자세가 도움되며 혈압도 안정됩니다. 셋째, 코골이가 줄어듭니다. 왼쪽으로 자면 기도가 열려서 호흡이 편해지고 코리나 수면 무호흡증이 개선돼요. 오른쪽이나 바로 누우면 기도가 좁아지는데 왼쪽으로 자면 숨쉬, 림프순환이 좋아집니다. 림프계가 왼쪽에 집중돼 있어서 왼쪽으로 자면 노폐